스포티지잖아요. 한때 망둥티지라고 놀림받던 친구들, 얘는 왜 들어온 거예요?
전면 썬팅을 하라고.
전면 썬팅하러? 아, 전면 썬팅 겨울인데도 많이 하나봐요.
오히려 겨울이 눈이 더 많이 부시니까 아무래도
네. 눈이 왜 부셔요? 눈이 내려서 눈이 부신 건가요?
<laughs>
그 뒤에만도 돼요? 뒤에 막 뽀글뽀글 올라온 거? 그럼 또 색깔이 안 맞지 않아요?
그냥 보통은 전체를 다 하시지.
전체로. 중고차 갖고 오시면 썬팅 한번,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썬팅 한번 하시는 거를 저는 권장드려요. 이게 뭐 제가 뭐 여기 와서 팔아드려야겠다 이런 것보단 썬팅 하고 안 하고가 좀 차이가 있어요, 분명히. 겨울이라서 조금 덜하지만 요즘에 여름엔 차이가 심하니까. 자, 결론은 오늘 제 루비콘 썬팅 드디어 하러 왔습니다. 차 출고가 12월 27일이었는데 지금 며칠이죠? 1월 18일인가? <laughs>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3주 만에 썬팅을 하러 왔는데 왜 썬팅을 안 했냐? 귀찮아서. <laughs> 처음에 안 받다 보니까 귀찮아갖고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드디어 왔는데, 썬팅이 없이 다닌 소감은 굉장히 잘 보인다. 여름이 아니어서 더운 걸 못 느껴서 제가 조금 느끼한 감도 있는데, 안 하니까 분명히 잘 보인다. 하지만 어황이죠, 어황. 딴 사람들이 저를 볼 때도 너무 잘 보였을 거다. 그래서 차 안에서 코를 못 팠어요. <laughs> 썬팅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썬팅 한 잔 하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부평 신촌로에 있는 카보드 부평점입니다. 필름 잘라야 되잖아요. 이게 랭글러의 필름이다. 이거 무슨 필름이죠? 에, 레이노. 제가 저번에 레이에서 하고 싶었던 레이노가 랭글러에서 하게 됐습니다. 레이노 틴팅의 장점은?
이건 가성비도 좋아.
가성비? 가성비가 무슨 뭐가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제품이 뭐 열차단이 예를 들어서
뭐 TSER이 70%다, IRR이 뭐 90%다 그러면 뭐 95, 105만 원씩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정가는 그게 맞지만 그래도 DC 같은 게 좀 들어가고 하면.
그거보다 성능이 좀 더 높고 싸고 그렇게.
그냥 열차단 잘 되고 가격 적당하고 브랜드 적당하고 어디 가서 그냥 뭐 꿀리지 않는 썬팅이다.
그지.
그냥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레이노를 선택한 이유는 레이노를 안 해봐서. <laughs> 이제 뭐 여러 가지 저도 틴팅을 해봤지만 사장님한테 거의 말리부, 레이, 아반떼 3 시리즈, 이번이 다섯 번째인데 다 각양각색의 썬팅을 썼지만 레이노는 오늘 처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반사 썬팅이라고 좀 표면에 반짝반짝거리는 필름 있잖아요. 그것도 해봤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깜장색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서 white and black 톤으로 해서 메가톤급으로. 요런 차는 빡센 거 아니에요? 이거 쉬워요? 크고 유리창도 많고 한 차들은 좀 어렵지 않아요?
그 유리창이 많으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고.
요런 차도 어렵지 않다. 그럼 어려운 차는 저번에 말씀하셨던 하이리무진.
아, 그거 짜증나는 거.
하이리무진은 최고 난이도예요? 커튼 때문에 저 블랙박스도 이제 간이로 붙여갖고.
짜증나.
네.
아, 그래서 이게 그 노란색이고.
네네네. 그리고 저거 선이 다 되어 있더라고요. 거의 지프 거기서 다 해서 나오나 봐요. 후면부도 다행히 일이 많이 줄으셨네요. <laughs>
아, 이거 블랙박스 쉐시야, 이건 진짜.
랭글러 컨버터블은 이게 시동 켜주고 이걸 딱 눌러주면,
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제가 이거 잡소리가 나왔고 머리 위에서 쥐가 24시간 울어요. 센터 들어갔더니 소리가 더 커졌어. <laughs> 네, AS 받았는데 소리가 더 커졌어.
아, 그래서 엄청 말라놨네.
아, 머리 위에서 나니까 이게 미치겠더라고요. 딱 여기서 나요, 소리가.
와, 애들 태우다니 애들 환장하겠는데.
복합연비 7.4. 지금 이거 제가 타서 한 달 동안 고속도로 한 번도 안 탔거든요. 그냥 딱 8km 찍히더라고요. 창문 띄워드릴까요?
이거? 그냥 해도 되고? 야, 이거 너 캠핑하니까 차박하니까 야.
진짜 그냥 그런 용도로만 좋은 차잖아요. 얘가 승차감이 그냥 저거 제일 쓰레기예요 이게. 저는 이거 이 차의 목표는 그냥 깔끔하게 잘 타고 감가 적게 해서 팔고 넘어가는 거.
그거 해야 되는데 문짝에다 별 스티커 붙이는데.
여기다가요. 별 스티커도 팔더라고요.
<laughs> 야, 그래도 이거 많이 개선됐네.
옛날에 진짜 안 좋았대요.
이거 허해졌거든.
네.
그래서 나 청라에서 디테일샵 했을 때 이거 복구 엄청 많이 해줬거든.
그게 뭐지? 요거 관리할 때 플라스틱 관리제 하면 되는 거예요?
응, 간단하게.
세차하고 나서 그냥 매번 발라줘야 되고.
그지, 그지. 대박.
매번. 그리고 위에 소탑 있잖아요. 저것도 소탑 클리너랑 코팅제 있더라고요.
있지, 있지. 그 뭐더라?
그 무슨 예, 그런 거 있던데.
그게 300? 300.
하얀색 까만색 된 거. 유리가 지금 굉장히 더럽습니다. 아, 유독 잘 더러워지더라고요. 차가 커서 그런가? 정말 유독 잘 더러워져요. 여기다가 썬팅지 붙여서 또 열 주고 또 성형하고 다 제가 알고 있죠.
응. 이거 봐.
예, 서당계 한 3개월 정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비누물 대충 바르고 쫙 붙여서, 이게 그냥 가 부착하는 거잖아요. 가 부착해서 저거 지금 송풍구 뜨거운 걸로 보쉬가 좋아요?
이게 온도 조절이 있어서. 루비콘은 근데 안 하고 해도 되는데 내가 편하려고.
이렇게 열을 주면 얘가 요 유리 모양으로 펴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딱 뜯어갖고 안에다 붙이면 덜 뜬다는 거죠. 모양이 딱 맞게 돼 있으니까. 보시면 가생이가 막 이렇게 쫙 굽어 있잖아요. 이 굽은 친구를 딱 일자로 만들어주는 작업인 거죠. 뭔가 물을 열심히 뿌리셨는데 닦기 위해서다. 필름지를 닦기 위해서 뿌리는 거 맞죠? 이렇게 해주고 지금 약간 요상하게 생긴 부분 살짝 커팅 해주고. 이 유리는 무슨 유리예요?
이거 카니발 구형.
카니발 구형 옛날 거 이런 데다가 펴갖고 딱 청소를 하면 편하다. 붙어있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거죠. 한번 이렇게 해주고, 우리도 손톱 밑에 때처럼 열선 및 때가 있다.
응. 열선 사이사이 이게.
잘 닦아주고. 근데 이렇게 해도 먼지 들어간다 이거죠.
아니 지금 여기 지금 수백 수천 개의 먼지가 날아다니고 있을 텐데.
지금 털옷을 입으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네.
왜 옷통을 안 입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거 맨날 맡으시면 호흡기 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나는 통풍을 안 쓰고 그 솔루션 전용.
덜 그래요?
아니 그 인체에 무해하다니까.
뭐예요? 주장 아니에요? 특정 제로 과자도 제로가 아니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laughs>
전 제로 아니면 안 마셔요. 오른손이 왜 오른손인지 아세요? 올바르다 해서 오른손이었대요. 옛날엔 차별적이어서. 안과 밖에 뭔가 퐁퐁을 잔뜩 뿌려주고 이렇게 밀어주면 쫙 달라붙는 거예요. 이게 완벽하게 붙으려면 얼마나 걸려요, 시간이?
완벽하게 붙으려면 그래도 좀 말려야 되니까. 보통 한 이틀?
또 이렇게 얘는 옆에 창문이 이렇게 뜯기잖아요. 뜯기기 때문에 비교적 조금 원활한 장착을 할 수 있다.
깔끔. 여기 접착 성분도 들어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거만 바른다 해서 붙어요 이게?
이면지를 떼면 또 본드가 있지.
아, 본드. 껴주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한 10초면 탈거할 수 있죠. 유막 제거. 업자용이에요?
이거 그냥 살 수 있지, 인터넷에.
일반 소비자들은 못 사는 거예요? 이름 뭔데요? Y1? 아, 벗어날 수 없다고 이게?
아유, 이거는 뭐 유막제거 손으로 해도.
확실히 좀 빨리 까지는 면이 있네요. 이게 무슨 원리예요 이게?
산화세륨?
산화세륨? 처음 들어보는 친구인데? 막 올라오던 거 싹 사라졌네.
강아지도 할 수 있다는.
이게 막 세차장에서 가서 막 이러고 문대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만큼. 아, 그 10,000원짜리 사가지고 하면 5,000원짜리 10,000원짜리 사고 하면 그 개고생하는 거고.
<laughs> 이렇게 물기 밀어주면 딱 달라붙는다는 거죠? 본드가 탁 이제 역할을 하면서 본드가 지 역할을 한다. 아니 비눗물 차 안으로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죠.
아, 지금 밑으로 다 빠지네. 열어놨으니까.
물구멍.
랭글러 저 물구멍 있는데 저기 안에 물세차라고. <laughs> 재밌지 않아요? 진짜 재밌는 차예요. 한 장 더 붙이는 이유가 뭐였죠? 뒤에가?
좀 더 진하게.
진하게.
5%보다 더 진하게. 짐 같은 거 실었을 때 아예 안 보이게.
아, 아예 안 보이게. 뭐 사실 뒤에는 12, 12 붙이면 완전 프라이버시 유리겠네요.
개어두워지고. 형 에쿠스가 뒤에 3장. 프라이버시율이 14%.
또 에쿠스는 커튼도 있지 않아요 뒤에?
뭐 내 차는 옵션 없는 걸로 샀어 이거.
이렇게 문자까지. 루비콘의 문 뜯는 난이도는 제가 봤을 때는 10점 만점에 4점 정도지 않을까. 레인지로버 이런 거는 진짜 토 나오거든요 팔 때. 아우디, 레인지로버 그냥 염병이니까. 국산차는 그렇게 어려움 없잖아요. 네, 구멍이 다 있으니까.
피스가 보이니까.
썬팅은 3D 직종인가 아닌가, 3D인가 아닌가. 예.
이거는 가로 성형이야.
가로요? 가로 성형이 뭐예요?
가로.
가로. 아, 얘 가로로 기니까. 네, 전국의 팔다리 짧은 양반들한테 사과하셔야 돼요.
<laughs> 짜세가 안 나오네.
네, 저부터. 세차할 때 그래서 천장 닦을 때 뒤져요. <laughs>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마지막 앞유리. 앞유리도 샤워 한번 시켜주고 먼지를 빼는 과정이죠. 먼지가 생기면 어떻게 표시가 돼요?
막 점박이 생기지, 점박이 쉽게 얘기하면.
아, 어렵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필름들은 점박이를 이렇게 누르면 안 보이게끔 할 수가 있는데 얘는
네, 두꺼워서 티가 잘 난다. 그렇기에 더 난이도가 높은 필름이다.
근데 뭐 필름 자체가 워낙 좋으니까 해야지. 돈 벌려면 해야지.
공부 잘하는데 말 안 듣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건 물이에요?
물, 생물.
생물. 마셔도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솔루션이지, 썬팅 솔루션.
지금 뿌리는 건요?
저거 우리 맨날 하는 퐁퐁을 쓰진 않아.
맨날 뿌리는 거?
퐁퐁을 쓰시는 분도 많아.
이렇게
근데 그건 그분한테 맞는 건데 나는 퐁퐁을 쓰면 손이 일단 다 베려가지고 그걸 너무 미끄러워서 썬팅할 아니 절대 못하지.
장갑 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민감한 작업이다.
이 얇은 이걸 떼야 되는데 장갑 끼면
그 와중에서 하는 분 있지 않을까요?
아니 한 명도 못 봤어. 이게 보통 썬팅지를 뜯을 때 전면 같은 거 말고 측면 뜯을 때 다 2로 뜯어. 2. 거의 10명 중에 9명은?
나중에 썬팅도 AI가 대체하는 거 아니에요? AI가 딱 붙여버리는 거죠.
아
지가 알아서 씻어갖고 그냥 앞에 착 붙이고 차 한 대분 썬팅하는데 막 15분 걸리는 거죠.
될까?
3분 썬팅 이래갖고 막 단가도 막 한 대분 하면 5만 원으로 내려가고. 대체가 안 되는 직업이 몇 개 없잖아요.
썬팅이 끝났습니다. 레이노 어디다 붙이는 게 예쁠까요?
얘가 있으니까.
네, 가운데 붙일 수 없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붙일 순 없잖아.
네, 좀 찐따 같으니까.
여기다가.
레이노, 레이노, 썬팅은 레이노. 레이노를 처음 해봅니다. 한번 경험해보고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비콘 레이노 F95. 저는 27%를 전체를 다 돌렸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나요? 저 저번에 레이도 30%로 다 돌렸잖아요.
아, 맞다.
네, 전 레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개방감이 너무 좋으니까 어쨌든.
네, 잘 보이는 거 위주기 때문에 31 할 수 있는 27로 다 돌렸습니다. 딱 이렇게 롤 케이지도 보이고 적당히 보이고 적당히 숨겨주는 30%. 이건 솔직히 어느 차나 다 잘 어울리잖아요. 뭐 호불호가 안 갈리는 그런 거니까 열차단 잘 나오고 조금 브랜드 있는 거 하고 싶다. 물론 뭐 브랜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 필름지 성능이 중요한 건데, 그래도 나 어디서 들어본 썬팅 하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지금까지는 글라스 틴트, 뭐 레이니블루, 로데, 그리고 뭐 T9, R70 이런 거 했었고, 요 루비콘에는 그래도 좋은 거 해주자 해서 레이노 F95 했습니다.
성능이.
여기는 부평 카보드 부평점. 티맵은 안 나오더라고요. 티맵 안 나오고 네이버에 치면 나오는데 카보드 부평점 신촌로에 있는 여기 방문해 주시면 수건도둑 구독자인데 전면부 썬팅 싸게 해주세요, 좋은 걸로 하면 해주십니다. 유튜브 보고 왔다 하면 굉장히 친절하게 해주실 겁니다. 썬팅 협찬 받고 그게 아니고요. 물론 조금 디스카운트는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은 디스카운트 들어갈 겁니다. 그쵸?
그럼요.
수건도둑이 늘 말씀드리죠. 중고차 사면 썬팅 한번 해주시라고. 시인성도 있고 차 디자인이 솔직히 보라돌이 있으면 꼴보기 싫거든요. 깔끔하게 썬팅 해주시면 차가 거의 흰 검 투톤으로 깔끔하게 됐습니다. 다음 루비콘 뭐하죠? 뭐 얘는 캠핑밖에 없죠. 뭐 작업은 뭐 다 딴 데로 올라가니까. 다음에 캠핑 갈 때 루비콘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는데 난로를 사야 돼요. 난로를 안 사면 가기 어렵다고 하기 때문에 난로를 하나 구해서 캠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비 썬팅 끝!